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
수수료 제로, 허위매물 제로, 안산 모든 신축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신축빌라는 상록구 본오동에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밖에 앞에 도로공사를 하느라 좀 시끄러운데 창문을 닫아놨습니다. 이쪽은 본오동이지만 상록수역에서는 조금 거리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우리 오히려 사리역 개통 인근 예정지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가 있습니다. 현대 13인승 엘리베이터, 13인승이면 사이즈가 커요. 엘리베이터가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근의 학군은 본원 초, 2호 초, 본원중, 동산고, 학군이 초중고등학교가 아주 많은, 학군이 아주 좋은 신축빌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엘리베이터 설명드렸고, 여기가 굉장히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했습니다. 면적도 굉장히 크고요. 시스템 에어컨 없네요. 엘리베이터 있는 신축빌라입니다. 자, 리뷰 한번 해볼게요. 이쪽이 지금 구조는 제가 지금 이제 북향 쪽 앞에 도로가 있는 주차장 입구가 북향 쪽으로 들어가 있는 북향 건물을 리뷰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조가 양쪽이 똑같습니다. 1호 라인, 2호 라인이 잘 들릴까요? <laughs> 1호 라인, 2호 라인이 똑같은 구조, 똑같은 평수로 올라가기 때문에 분양가도 똑같고요. 나는 앞에 막히지 않은 북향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 A타입, 나는 앞에 건물이랑 좀 마주보긴 하지만 남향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B타입으로, 구조와 어차피 평수가 똑같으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 2층부터 5층까지 사이즈가 똑같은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거실, 와, 커요. 거실 폭부터 리뷰를 해드려볼게요. 거실 폭은 4189, 4.18m죠. 4.2m 가까이 나오는 거실 폭 굉장히 크죠. 3룸 치고. 그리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샤시는 영림도 샤시를 썼고요. 요즘에 두껍습니다. 요즘 다 폐유리를 쓰니까. 예. 그리고 이쪽이 아트월도 고급스럽게 타일로 이렇게 시공을 했네요. 고급스럽습니다. 여기가 아트월 사이즈 한번 볼까요? 아트월 사이즈가 3157, 3157. 그리고 소파짜리 사이즈가 좀 더 커요. 3751, 3.7m가 넘는 소파짜리. 이 정도 소파 4인 소파 충분히 들어가죠. 월패드는 코맥스 거, 코맥스가 거의 90% 이상 코맥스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까지 마찬가지로 거실 주방은 타일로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했고요. 이쪽 주방 쪽은, 이쪽은 이제 폴리싱 타일이네요. 왜냐하면 이게 요거는 좀 건축주분의 디테일한 배려가 느껴지는 게, 이 사실 그 강마루, 강화마루 이런 재질들이 나무다 보니까 물에 좀 취약합니다. 그래서 타일을 사용을 했을 때 물에 굉장히, 내구성이 좋다는 거, 물에 강하다는 거, 이거 닦아내면 되니까. 다만 이제 타일로 했을 때 문제점이 어린아이들이 뛰다 보면 요런 폴리싱 타일은 미끄러워요. 아이들이 맨발로 뛰어다니다 물기가 있으면 벌러서 자빠질 수 있는데, 그래서 포세린 타일, 요건 약간 좀 까끌까끌한 재질이거든요. 그래서 생활할 수 있는 공간은 광이 없는 포세린 타일을 썼고, 주방에서 물 많이 사용하는 공간은 이렇게 폴리싱 타일, 광 있는 폴리싱 타일 사용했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냉장고 자리 두 개 충분합니다. 냉장고 자리 두 개 충분히 나오고요. 사이즈 좀 볼게요. 인테리어 이쁜데요? 냉장고 자리 2000, 2m, 2019, 2m 나오니까 1800 정도 이상 나오면 양문형 냉장고 두 개 충분히 들어갑니다. 들어갈 수 있는 자리 공간. 아, 약간 이거 진짜 인테리어 신경 잘 썼네요. 그죠? 이게 가전제품이 들어갔을 때 비슷한 느낌이 나니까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잘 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식탁 자리죠? 식탁 자리 4인용 다 충분히 들어올 것 같고요. 키 큰 장 들어가 있고, 지금 현대가 리바트가 현대 거더라고요. 예, 현대 제품으로 이렇게 시공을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현대는 아니고요. 이 도어는 페트 재질, 도어는 페트 재질로 약간 그레이 톤으로 상부장 하부장 똑같은 색깔. 아, 그리고 들어왔을 때 되게 화려하고 조명이 이쁘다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렇게 주방 쪽에 T5 하나 넣어주시면은 인테리어의 그 끝, 네, 인테리어의 끝은 조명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화려한 느낌으로 깔끔하게 T5로 시공을 했고, 후드는 하츠, 그리고 렌즈는 엠시스죠. 한샘 엠시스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약간 싱크대 공간이 집에 비해 약간 작을 수 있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저는 전체적으로 사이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상부장 있고, 주방 옆에 베란다가 있습니다. 베란다가 있고, 창이 이쪽이 이제 동, 그죠? 동쪽이겠죠? 동쪽이지만 여기가 지금 2층이에요. 예, 5층 건물 엘리베이터 있기 때문에 2층보다는 높은 층이 가장 먼저 분양이 될 걸로 보여지고, 2층이다 보니까 채광은 기대하기 어려워요. 환기창 크게 뚫려 있고요. 경동 나비앙 보일러 들어가 있고요. 주방은 잘 뚫렸습니다. 안방 가볼게요. 안방 방들은 다 강마루예요. 그러니까 거실, 주방은 바닥에 시공재가 타일, 그리고 방들은 강마루를 썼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북향입니다. 거실과 마찬가지로 북향이고, 반대편 B타입은 다 남향이겠죠? 창 쪽 한번 재볼게요. 안방 창 쪽 폭이 3441, 3.4m가 넘고요. 이런 거 이제 자세 왜 여기다 안 치우고 둔 거야? <laughs> 치우면 됩니다, 이거는. 그리고 붙박이장 들어갈 수 있는 벽쪽 폭이 3551, 3.5m가 넘는 12자 가까이 나오는 그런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벽지는 싱크 벽지 사용을 했고요. 안방 부부욕실 사이즈 괜찮습니다. 사이즈 괜찮고 환기창 크게 뚫어놨고요. 마찬가지로 주방이랑 같은 쪽이지만 옆 건물에 막혀서 채광은 기대하기 어렵다는 거. 부부욕실 깔끔합니다. 강마루. 저는 안방을 좀 작게 봤는데 작지 않네요. 거실하고 주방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쪽으로 나왔을 때 이제 메인 화장실, 이제 전실에서 전실 한번 비춰주시고요. 여기에 이제 신발장인데 신발장 사이즈 넉넉합니다. 마찬가지로 요 재질, 여기 사실 뭐 비싼 자재는 아니라고 하는데 요즘에 이런 식으로 많이 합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신발장 이렇게 3단짜리 사용을 하셨고, 와, 이거 이쁘네요. 번호키 그죠? 이거는 푸시 타입. 예, 푸시 타입 바닥 전실 넉넉합니다. 사이즈 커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인데 슬림 스틸 제품 괜찮네요. 튼튼하고 좋습니다. 들어오셨을 때 거실이 보이고 주방, 그리고 안방 가려져 있고, 구조는 굉장히 잘 뺐네요. 바로 오른쪽으로 메인 화장실 들어가 볼게요. 메인 화장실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좋아요. 편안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3룸 화장실 중에 사이즈 좋고 수전 같은 거 블랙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화장실 인테리어는 여기다가 이렇게 T5 하나 딱 달면은 더 화려하고 예쁘죠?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설명드렸고, 중간방. 중간방 마찬가지로 북향입니다. 중간방, 거실, 안방이 같은 라인. 마찬가지로 맞은편 2호 라인은 다 남향이 되어 있죠. 3면이 3베이가 사이즈, 아이고. 여기 중간방 사이즈 좋습니다. 창쪽 폭이 3054, 3m가 넘어요. 3m가 넘어요. 이 정도는 돼야 중간방이죠. 사이즈 좋네. 그리고 창쪽 폭이 2955, 마찬가지로 2.95m 나오는 그런 벽쪽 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이 베란다라고 해야 될까요? 수납 공간이 안방, 아니, 주방 옆에 화장실 베란다가 하나 있었고 이쪽에 하나 더 있어요. 이 공간을 붙박이장을 짜 놓아서 붙박이장 아니고 따로 장을 짜셨네요. 고정되어 있는 장을 짰기 때문에 여기 뭐 아이들 책장 같은 거 수납 공간으로 쓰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쪽에다가 행거 같은 거 놓고, 이런 거는 뭐 수납 공간 많을수록 좋으니까. 중간방 사이즈 크지만 옆에 별도의 베란다 같은 수납 공간이 하나 더 있다. 이 정도는 이런 건 진짜 장점이죠. 뭐 마찬가지로 4연동이네요. 그죠? 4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고급스럽게 시공을 했습니다. 집 괜찮아요. 괜찮고, 저는 이제 분양가가 이제, 작은 방 안 했나요? <laughs> 예. 작은 방, 예. 방이 뭐 많지도 않은데 3개밖에 안 되는데, 예, 창쪽 폭이 작은 방입니다. 가장 작은 방. 작은 방도 크다. 그죠? 2985, 3m 가까이 나오는 창쪽 폭. 방이 다 크네. 분양가가 조금 센 이유가 있었네요. 집이 커요. 그리고 가장 작은 방 벽쪽 폭이 2856, 2.85m 이상 나오는 작은 방입니다. 저는 분양가를 보고, 좀 분양가 아무리 엘리베이터가 큰 게 들어가고 집이 좀 커도 좀 분양가가 좀 센데라고 생각했었는데, 예, 분양가 말씀드리자면은 분양가는 2억 5천입니다. 2억 5천에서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고, 2층부터 4층까지 똑같은 구조, 똑같은 평수, 남향, 북향 이렇게 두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이 뭐 학군 좋고 본오동에서 인기 많은 지역이니까 나는 넓은 3룸, 고급스러운 3룸 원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은 직접 오셔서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어제 오픈한 따끈따끈한, 아주 따끈따끈한 신축 매물이니까 직접 한번 오셔서 안 팀장하고 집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안산 모든 신축 빌라를 리뷰하는 빌라톡 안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허위 매물 제로, 수수료 제로, 빌라톡.